저는 사십 대 여성이고 아들, 딸을 둔 워킹맘입니다. 몇 달 전 저에게는 참 기가 막힌 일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새까맣게 잊고 살았는데 저를 찾아온 그 여자가 다시 아픔을 주었던 사연을 창피하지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는 단지에 시어머님과 시누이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저희 시댁을 모르는 분들이 이야기를 들으면 홀어머님의 시누이들이 같이 있다고 참 안 됐다고들 하시는데요. 실은 그 반대랍니다. 제가 시집 오기 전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시댁에 가니 어머님과 시누이들이 있었습니다. 시누이들도 같은 단지 내에 살고 있고 저를 보러 오셨더군요. 제 남편이 늦둥이라 시누이들과는 나이 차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처음 시누이들을 보았을 때 좀 떨리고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명석이가 이렇게 이쁜 여자친구가 있을지 몰랐네. 아우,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자, 들어와요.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요. 시어머님의 첫 인사말은 와줘서 고맙다. 시누이들은 이쁘다고 칭찬했습니다. 온 가족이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인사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합니다. 도훈씨, 우리 엄마가 도훈씨 온다고 우리들 부려먹었다? 나 이것저것 하느라 손가락이 다 아파. 넌 그게 무슨 소리니? 그럼 누나가 돼가지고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도훈아, 엄마랑 누나들이 며칠 전부터 너 뭐 좋아하냐고 물어봤어. 같이 너 주려고 한상 차리신 것 같아. 어머님, 그리고 누님들 너무 감사드려요. 음식 식겠다. 어여들 먹자. 잘 먹겠습니다. 남편이 평소에 제가 좋아하던 음식들을 다 이야기해서 그런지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한가득했습니다. 참 복스럽게 먹는다. 어쩌면 이렇게 이쁜 색식감을 우리 명석이가 데리고 왔는지. 어머님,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아니야, 나는 있는 대로 말하지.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야. 안과 속이 같은 사람. 저 오랜만에 누가 해주는 집밥 먹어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엄마는 외식을 잘 안 해. 밖에 음식들은 재료를 아낀다고 엄마는 뭐하면 손이 하도 커서 나눠줘야 하는 성격이야. 옛날에 이것저것 장사 안 해본 것이 없거든. 그랬지. 내가 혼자 살면서 안 해본 것이 없어. 니들 아버지 그렇게 되고 나 혼자 자식 셋 키우다 억척같이 살았어. 맞아, 엄마. 내가 시집 가라고 했는데도 안 갔잖아. 넌 아직도 철이 없어? 줄줄이 사탕에 새 딸린 과부를 누가 좋아하니? 아, 엄마. 슬픈데 너무 웃겼어. 엄마 미안해.
하하호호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홀어머니십니다. 남편이 어릴 적 아버지가 건설 현장에서 사고로 돌아가신 이후로 줄곧 혼자 누나들과 남편을 키우셨고 밥장사, 술장사 등 안 해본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어머니께서 제 이야기를 물어보시네요. 그래, 여동생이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내가 명석이한테 듣긴 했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다 지난 얘긴데요. 몇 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어요. 그랬습니다. 제 어린 시절은 참으로 불행했는데요. 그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제 밑으로 여동생이 하나 있고 아빠가 사업을 하시고 잘 안 되셔서 집안이 기울자 엄마는 저희를 버리고 집을 나가셨습니다. 그때가 저 초등학교 이 학년, 여동생은 유치원 때였어요. 아빠는 엄마가 집을 나간 이후부터 밤마다 술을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곤 밤새 우신 적이 많았습니다. 동생은 너무 어릴 때라 엄마에 대한 기억은 별로 없고 저는 엄마가 우리를 버리고 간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빠는 그렇게 매일 드시다 갑자기 간이 안 좋아지셨고 간이식을 못 받으셔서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어린 동생과 저는 큰아버지 손에 이끌려 큰아버지 댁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엄마 없이 산 그 세월보다 큰아버지 댁에서 더 힘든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큰어머님이 저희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는 부모가 없으니 내 말을 잘 들어야 한다. 우리가 니네 부모님이나 마찬가지야. 어른들 말씀 잘 듣고 알았지? 네, 큰어머니. 여기가 앞으로 니들이 지내게 될 방이다. 좀 작지만 여기라도 다행인지 알아. 누가 니들을 봐주니? 큰아버지한테 감사드리고. 큰아버지는 사업을 하셨는데 저희보다 두 살 위인 사촌 오빠가 있었고 마당 딸린 이 층 집에서 사셨습니다. 동생과 저는 계단 옆에 골방을 썼는데 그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큰아버지 댁에서 살게 된 다음 날부터 큰어머니는 저에게 집안 청소를 시키셨습니다. 청소와 설거지는 모두 제 차지였습니다. 서러웠지만 여기서 버티지 않으면 우리가 갈 곳이 없었기에 어린 여동생을 봐서 버텨야 했습니다. 집안일이 끝나면 동생 공부도 봐주고 우리 자매는 서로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큰아버지가 어느 날 우리를 보시고 도망간 엄마와 닮았다면서 이 씨가 맞는지도 모르겠다고 투덜거리셨습니다. 아무리 봐도 도망간 니네 엄마 얼굴만 닮았단 말이야. 우리 이씨 피가 맞는지도 모르겠다.
내가 그년을 생각하면은 아주 자다가도 눈이 번쩍 뛰어. 아니 그러게 내가 처음부터 그 여자 아니라고 말렸잖아요. 당신은 뭐 참하게 생겼다고 옛부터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올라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서방님이 돈이 떨어지니까 애 둘이나 싸질러 놓고는 도망간 거 보세요. 동서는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 몰라. 동생 듣겠어요. 조용히 말씀해 주세요. 너 지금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뭐가 어쩌고저째? 큰어머니는 제 머리를 쥐어박으십니다. 그것도 연달아 다섯 번이나요. 그것을 큰아버지는 그냥 보고만 계십니다. 옆에서 보던 사촌 오빠는 깔깔대며 웃고 있습니다. 아주 꼴 좋다. <laughs> 눈물이 흐릅니다. 저희를 버리고 간 엄마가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너 오늘 말대꾸한 벌로 이거 이불보 손으로 빡빡 문질러가지고 다 빨아놔. 어? 세탁기 쓰지 마. 다 손으로 해. 큰어머니는 기름 보일러 온수를 틀어주지 않고 겨울이라 찬물로 이불을 다 빨아야 했습니다. 고무장갑은 제 손이 작아 끼나 마나였습니다. 이불 빨래를 마치고 이 층 베란다에 널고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시뻘겋게 된 손을 만지고 호호 불자 옆에서 동생이 언니 괜찮아? 응, 언니 괜찮아. 언니 손이 차다. 나 아까 큰아버지가 한 말 다 들었어. 들었구나. 도선아, 우리 선생님이 그러는데 어른들 말이라도 다 맞는 거 아니랬어. 못 들은 걸로 해. 언니, 손이 왜 이렇게 차? 큰엄마가 뭐 또 시켰어? 우리 빨리 커서 언니 돈 벌고 이 집에서 나가자. 아무 걱정 마. 언니가 지켜줄게. 약속. 하루하루 눈물겹게 큰엄마는 저희를 구박했지만 이를 악물고 꾹 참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저는 고등학생이 되었고 여동생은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른이 되면 큰아빠네 집을 나올 생각이었지만 그날의 사건 이후로 저희는 큰아빠 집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왔는데 큰엄마는 어딜 나가시고 집이 조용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생의 비명소리가 들려서 놀래서 가보니 사촌 오빠가 골방 구석에 동생을 밀쳐넣고 못된 짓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보이는 대로 손에 집어 사촌 오빠에게 던졌습니다. 사촌 오빠는 연달아 욕을 하며 자기 방으로 들어갑니다. 도선아 괜찮아? 응, 언니. 괜찮아? 언니가 지켜준댔잖아. 언니가 미안해. 좀만 더 늦게 왔더라면 내 동생 큰일 날 뻔했다. 괜찮아? 큰엄마, 큰아버지가 얼마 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집안이 왜 이래? 지금 오빠가 내 동생 건들려고 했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상호, 지금 도훈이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아 진짜 내가 뭘 어쨌다고. 그냥 옷에 묻은 거 털어주려고 한 것뿐이야. 엄마, 도훈이가 던져서 나 머리에 혹 났어. 뭐라고? 하며 큰엄마는 제 뺨을 때리셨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오빠가 저 밀치고 나쁜 짓 하려고 했다고요. 우리 언니 때리지 마. 그만 때려. 큰엄마, 큰아빠 여지껏 우리 이 집에서 살게 해준 거 참 눈물나게 고마운데요. 그동안 내가 이 집에 식모살이하고 수모당한 걸로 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로 이 집에서 우리 한 시간도 못 살아요. 다시는 보지 말아요. 그리고 부모면 부모답게 자식 교육 잘하세요. 저, 저게 말버릇 좀 봐요. 여보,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동생과 제 짐을 쌌습니다. 갈 곳은 없었지만 동생이 더 험한 꼴을 당하기 전에 나와야 했습니다. 짐을 싸들고 나오니 큰아빠가 도훈아, 기다려라. 이거 받아. 이게 뭐예요? 내가 니들한테 잘못했어도 이건 건들지 않고 있었다. 네 아빠 빚이랑 다 청산하고 남은 돈이야. 너 도훈이 대학 갈 때 주려고 하던 건데 가져가라. 이걸로 동생에 대한 책임은 끝이야. 큰아버지, 너희들 보면은 네 애미가 생각나서 내가 더 그랬다. 큰아버지는 저에게 통장을 쥐어주셨고 어린 동생을 데리고 같은 반 친구 집이 하숙집을 했는데 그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평소 잘 알았고 제가 큰아버지 댁에서 구박받고 사는 것을 알았던 친구와 친구 엄마는 안 그래도 방이 하나 남았다며 하숙방을 내어주셨습니다. 하숙집이라 동생 밥은 해결이 되었고 우리들 학교 다니는데도 지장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대학을 가게 되었고 성인이 되어 하숙집을 나와 큰아빠가 건넨 통장의 돈과 제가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을 모아 작은 전셋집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동생 챙기고 학교 공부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참으로 억척스럽게 살았습니다. 억척스럽게 살지 않으면 내 동생을 지킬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대학 졸업 후에는 바로 취직을 했고 동생 학비도 댈 수 있을 만큼 해가 갈수록 벌이도 괜찮아졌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고생을 하고 집을 나와 경제관념이 생겨서 저는 뭐 하나 허투루 산 적이 없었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가 다른 업체의 지금의 남편을 만나 일 년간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반듯하고 가정교육을 잘 받은 가슴 따뜻한 남자였습니다. 이 사람에게 가면 적어도 저는 마음고생은 평생 안 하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그 확신이 처음 시댁으로 인사드리러 간 날, 나는 이 집에 시집을 와야겠다는 확신이 들더군요. 어머니와 누님들을 만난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제가 여지껏 살아온 이야기를 하자 어머님과 누님들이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아이고, 그랬구나. 마음고생이 너무 많았다. 이제 과거는 다 훌훌 털고 우리 한 가족 하자. 여지껏 못 받은 사랑 내가 다 주면서 살게. 며느리 말고 딸처럼. 어머님은 저의 손을 꼭 잡아주시네요. 도훈씨, 엄마가 딸 하랬으니까 이제 우리 동생 해. 이제 막내 동생이다. 알았지? 혹시나 우리들이 신호로 타면은 바로바로 말해. 알았지? 너무 감사드려요. 그 뒤로 결혼 날짜를 잡았고 어머님은 저희 신혼집을 차려주시려 했지만 저는 북적거리는 집안 분위기가 좋아 어머님께 같이 살자고 했습니다. 어머니, 그러지 말고 우리 같이 살아요. 손주 생기고 절 나가면 어머님이 좀 봐주셔야 하는데 괜찮아요? 당연하지. 내 손주인데 내가 봐주지. 그럼 누가 봐줄까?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다. 전 외롭게 자라서 온 가족이 북적거리는 게 너무 좋아요. 여기 형님들도 계시고 너무 든든해요. 요즘 그렇게 생각해주는 며느리가 어딨어. 참 내가 말년에 복도 많다. 그런데 여동생은 어쩌고 오려고 해? 동생은 이제 대학생이니까 혼자 잘 있을 수 있다고 걱정 말고 언니 시집가래요. 그러지 말고 누나들 쓰던 방이 있으니까는 거기 좀 치우고 방 하나 차려줄게. 동생 데려와. 같이 살자. 내가 데리고 있다가 좋은데 시집 보내줄게. 혼자서 그동안 동생 챙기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지 내가 다 알아. 어머니, 어떻게 그러세요? 뭘 그래. 내가 그랬잖아. 내 딸 한다고. 그러니 동생도 내 딸이지 뭐니? 어머니, 너무 감사해요. 정말 이 은혜 평생 갚고 살게요. 안 갚아도 돼. 그저 니들 행복하게 싸우지 말고 잘 사는 거 보여주면은 그게 애미한테 최고의 선물이야. 저는 주변에서 시어머니 욕하는 것만 봤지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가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동생도 시댁으로 오고 이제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형님들도 제 동생까지 다 챙겨주셨어요. 제가 남편을 보고 시집을 왔지만 어쩔 때는 남편보다 어머님 그리고 형님들이 더 좋을 때가 많았습니다. 어머님과 형님은 저를 며느리, 동서 이런 호칭을 안 부르시고 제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도훈아, 오늘은 좀 빨리 집에 와라. 집에 맛있는 거 해놨어. 도선이도 일찍 오라고 전화했다. 네, 어머니. 저는 결혼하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제 동생도 사람 사는 맛이 난다며 좋아했어요. 결혼을 하고 일 년 뒤에 저는 딸을 낳았고 그리고 바로 연년생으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어머님은 첫째를 낳았을 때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도훈아, 우리 집안에 이렇게 예쁜 딸을 낳아줘서 너무 고맙다. 산후조리도 내가 해줄 거니까 걱정 말고 몸 좀 풀고 나면은 계속 일해. 여자가 애 키우면서 일하는 거는 정말 힘든 거야. 내가 다 아니까 너는 나처럼 힘들게 살지 말고 시어머니, 시누이들이 돌아가면서 봐줄 거니까 걱정 마. 어머니, 왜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말이 어딨니? 넌 내 딸인데. 정말이지 어머님과 시누이들은 아이들을 이쁘게 봐주셨습니다. 시누이들은 아이들이 다 커서 손갈 게 없다고 하시며 같이 품앗이를 해주셨습니다. 어릴 적 못 받은 사랑은 시집와서 다 받는 것만 같았습니다. 회사를 다니다 저는 회사를 나와 작은 공장을 차렸고 일이 잘 되고 자리를 잡자 남편도 회사를 나와 제 일을 도와줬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시어머님과 시누이들 덕분이었습니다. 제 편의를 봐주지 않았더라면 여기까지 달려올 수 없었을 겁니다. 여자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일을 한다는 것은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너무나 힘든 일이었어요. 학교에서는 돌봄이라고 있어도 들어가기 하늘의 별 따기였고 재량 수업이나 쉬는 날도 많았으니 주변 친구들도 아이 낳고 하나씩 관두는 경우가 많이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참 복이 많았습니다. 어머님은 사업가 며느리라고 자랑을 하고 다니셨고 동네 아줌마들이 저를 보며 말씀하실 때마다 창피하기도 했습니다. 일이 안정되고 나니 제 시간도 나기 시작했고 엄마 노릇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는 일이 잘 되니 저는 어느새 백억대 부자가 되어 있더군요. 처음 동생 손을 잡고 막연히 짐 싸서 나오고 큰아버지가 주신 아버지가 남긴 돈으로 전셋집 마련하고 공부하고 동생 뒷바라지 하면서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았고 취직해서 성공하기까지 뒤도 안 돌아보고 열심히 살아왔던 저의 힘들었던 과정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지나가더군요. 장하다 우리 며느리. 어머니 감사해요. 이게 다 어머님 덕분이에요. 나도 안 해본 거 없이 아이 셋 키웠지만은 그때는 누가 좀 맡아줬으면 했었어. 우리 애들은 지들끼리 잘한 케이스야. 그래서 내가 우리 며느리들이면은 우리 며느리만큼은 실컷 일하고 살 수 있게 해준다고 마음 먹었었다. 어머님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애들을 놓고 나가서 마음껏 일을 했겠어요. 그리고 나 꽁으로 해준 거 아니야. 네가 내 용돈 주니까 해준 거지. 어머님, 제가 얼마나 드렸다고요. 더 드리지 못해서 늘 미안했죠. 도은아, 나는 네 시애미지만은 네가 참 좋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동생까지 챙기는 모습이 마음이 짠하고 이쁘고 그랬어. 세상에 이런 딸들을 놓고 간 니네 엄마는 정말이지 얼굴 좀 보고 싶다.
엄마 사진이 있었는데 엄마 집 나가시고 아빠가 다 불태워버렸어요. 우리랑 찍은 사진까지요. 사진 한 장 남아있지 않고 동생은 엄마 얼굴 기억도 안 난대요. 하도 어렸을 때니까요. 그래, 잊어라. 자식 버리고 간 애미 생각해서 뭐 하겠니. 이제 내가 니들 애미나 마찬가지야. 어머니, 늘 감사해요. 감사는 나도 감사하다. 내 며느리가 된 게 늘 고마워. 나는 우리 며느리가 참 좋구나. 저도 어머님이 좋아요. 세상에 제 친구들은 그런 시어머니 없다고 업고 다니래요. 그런데 저는요, 어머니가 뚱뚱해서 못 업어요. 너 말 다 했니? 어디 뚱뚱한 시애미 업어볼래? 이리 와봐. 어머니, 전 어릴 적 엄마가 저희를 버리고 가셔서 엄마에 대한 사랑이 뭔지 몰랐지만 시집와서 제게 주신 시어머니의 사랑으로 태어나서 안 받은 사랑은 다 받은 것만 같았습니다. 동생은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도 했고 좋은 남자 만나 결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할 때 우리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은 친딸과 친동생처럼 제 동생 혼수 준비를 해주셨어요. 눈물나게 고마웠습니다. 어머님이 저희들에게 너무 잘해주시니 당연히 저희들도 잘하게 되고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장님, 손님이 오셨는데요. 어떤 손님이요, 부장님? 오늘 오실 분이 안 계신데요. 사장님, 엄마라고 하시는데요. 엄마라니요. 공장 안으로 한 여자가 들어옵니다. 짙은 화장을 하고 어울리지도 않은 옷을 입고 터벅터벅 걸어옵니다. 도훈이 맞지? 아이고, 내가 너 찾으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 누구신데요? 누구긴 네 엄마지. 세상에 공장이 크다. 너 성공했구나. 선글라스를 벗은 그녀를 보니 생모가 맞네요. 그녀는 큰 캐리어를 세워놓고는 소파에 앉았습니다. 그래도 애미가 왔는데 차라도 한 잔 줘야 하는 거 아니니? 부장님이 음료수를 내어오더군요. 아, 사장님, 어머님이시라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네요. 얘기들 나누세요. 생모는 음료수를 벌컥 들이키더니 내가 너 어떻게 찾았는지 알아? 네 큰엄마가 알려줬어. 내가 그 집까지 너희들 찾으려고 갔잖아. 큰엄마가 너 성공했다고 여기 알려주더라. 이제 와서 엄마라니 어떻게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어? 네가 어? 아무리 나한테 뭐라고 해도 세상에 천륜은 못 끊는 거야. 당신 때문에 우리 아빠가 어떻게 돌아가시는 줄 알아? 그래, 술 먹다가 병 걸려서 갔다고 나도 들었어. 뭐라고? 그게 다 누구 때문인데?
그땐 내가 너무 어렸고 어린 나이에 니들을 낳았고 니네 아빠랑 잘 안 맞고 그래도 돈 때문에 살았는데 그렇게 망할지 누가 알았어. 난 그리고 니네 아빠 연애해서 만난 게 아니야. 삼 개월 만에 중매해서 결혼한 거라고. 중매고 뭐고 좋아서 결혼한 거 아니야? 본인이 선택한 거를 지금 그게 할 소리야? 중매 결혼한 사람은 그럼 다 애 놓고 나가겠네. 사랑이 없었다고. 너도 애 낳고 키워봐서 알 거다. 그나마 돈 많은 집이라서 시집가서 팔자 피고 살지 않았는데 한순간에 네 아빠가 그렇게 되고 애들은 어리고 그냥 그때는 거기를 탈출하고 싶었어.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딸아. 탈출? 애 버리고 가놓고 왜 이제 와서 왜 찾아? 왜 찾기는 누가 뭐라 해도 난 니네 엄마야. 도선이 잘 지내니? 도선이? 당신이 우리 버리고 가고 도선이는 엄마 없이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 당신이 사람이야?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잖아. 이제라도 엄마 노릇하면 되잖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어? 우리 버리고 가서 그래서 잘 살아 지금? 그래, 잘 살면 내가 왜 왔겠니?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야. 나 찾아와서 그래서 뭐 하려고 찾아왔어? 아니, 네가 잘 됐으니까는 네 애미한테 뭐라도 해줘야지. 너를 낳았는데. 아, 정말 세상 천지에 이런 사람이 내 엄마라니. 당장 나가. 나가라고. 여보, 무슨 일이야? 아, 도훈이 남편? 아, 우리 사위구나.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사위는 참 경우가 밝네. 나가, 나가라고! 어떻게 딸이란 것이 아무리 엄마가 잘못했어도 그렇지 내 꼴을 보고 문전박대를 할 수가 있어. 남편은 생모를 데리고 나갑니다. 한참 후에 들어오고 저는 너무나 서글프고 화가 나서 울고 있었습니다. 당신 괜찮아? 괜찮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못 살고 있었으면은 찾아오지도 않았을 거야. 저런 사람이 내 엄마래. 도나, 당신도 참 안 됐다. 오늘은 빨리 문 닫고 집에 가자. 안 되겠다. 그 여자 어딨어? 내가 돈 좀 쥐어주고 보냈어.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무슨 돈을 줘? 얼마 안 돼. 내 호주머니에 있는 거 몇 장 준 거야. 그거로 갔어? 아무튼 안 보이니 갔겠지. 그래. 남편과 저는 집으로 갔습니다. 마침 동생이 전화가 옵니다. 언니 잘 지내? 도선아. 언니, 왜 목소리가 그래? 세상에, 엄마가 나 찾아왔어. 뭐라고 언니? 이제 와서 왜?
큰엄마가 알려줬대. 기가 막히네 언니. 내가 그리로 갈게. 안 그래도 언니들한테 뭐 줄 것도 있고 해서 가려고 했어. 그래, 어머님이 너 보고 싶다고 하셨어. 온다면 좋아하실 거야. 그래, 언니 진정하고 있어. 집으로 들어가니 시어머님이 저를 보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너 얼굴이 왜 그러니? 무슨 일 있어? 엄마 세상에. 왜? 무슨 일인데, 응? 도훈이 엄마가 공장에 찾아왔어. 뭐라고? 이제 와서? 찾아와서 뭐래니? 내가 돈 얼마 주고 보냈어. 도훈이 많이 놀랬겠네. 도훈아, 진정하고. 아이고, 두 번 죽이네. 그 여자가 한 번은 애 버리고 가고 수십 년 지나서 왜 찾아와? 어? 안 봐도 뻔하지 이거는. 어머니, 저는 왜 이래요? 너무 이 상황이 너무 싫어요, 어머니. 괜찮아, 도훈아. 그놈의 여편네가 내가 보면 가만두지 않는다. 어딜 찾아와. 이제 와서 애미 노릇 하시게? 말도 안 되지. 벨이 울리고 온다던 동생이 왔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셨어요? 우리 도선이 왔구나. 언니한테 들었지? 오늘은 기분도 꿀꿀하고 하니까는 나도 밥하기 싫다. 오랜만에 우리 외식하자. 내가 쏜다. 오늘은 애미가 술 한잔 마셔야겠다. 엄마, 술 끊었잖아. 이런 날 안 먹으면은 그럼 언제 먹니? 누나들이라도 부를까? 아니, 오늘은 이렇게 우리 식구들만 가자. 도선아, 뭐 먹을까? 우리 세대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갈비 뜯으러 가요. 좋지. 우리 갈비 뜯으러 가자. 식당에 가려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아까 본 큰 캐리어가 놓여있네요. 아니 여보, 어머님이 따라오셨나 봐. 저 여자가 여기 왜 있어? 언니, 저 여자가 엄마야? 그래, 우리 따라온 것 같아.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님이 생모에게 다가가더니 이게 누구셔? 아니 언니, 언니가 여기 왜 있어? 네가 도훈이 애미니? 언니가 시모야? 야, 너 애들 따라서 집까지 왔니? 너 잘 만났다. 이리 와. 시어머니는 생모의 머리채를 잡습니다. 이거 놔, 언니 아파. 이거 놔, 너 이년아. 내 돈 내놔. 내 돈. 네가 가지고 간 내 돈 어디서 등쳐먹고 갔냐니? 여길 어디라고 와? 니년이 딸들 버리고 남 등쳐먹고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니? 너 잘 만났다. 아, 이거 놔. 영서가 일일이 신고해라. 도둑년 잡았다고. 너 이년 불쌍한 척하면서 이곳저곳 사기치고 다니더니 너 찾는 사람들 많다. 아주 잘 걸렸다. 언니 나 살려줘. 다 잡히면 안 돼. 아니 넌 콩밥 좀 먹고 정신 차려야지. 넌 콩밥도 아깝다 이년아. 어? 이건 도훈이 목, 이건 도선이 목이다 이년아. 맞아봐라.
어머님이 워낙에 풍채가 좋으신데다가 마른 생모는 꼼짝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생모는 사기죄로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예전에 술집을 하셨는데 거기서 애가 아프다고 돈 이천만 원 급히 빌려달라고 했다네요. 어머님은 너무나 안쓰러워 비상금을 다 모아주셨고 생모가 하루 이틀 안 나오길래 알고 보니 주변 지인들에게까지도 그렇게 몇백부터 몇천만 원씩 다 빌려갔다고 하더군요. 경찰서에 가보니 생모의 전과도 꽤나 화려했습니다. 우리를 버리고 가서 잘 살지 않았는데 전과자가 되었다니 정말 할 말이 없었고 너무나 창피하기까지 했습니다. 도훈아, 도선아, 이제 다 끝났다. 니들 버리고 간 여자가 잘 될 리가 있어? 어머니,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어요. 이제 그 여자 볼 일은 없을 거야. 엄마 대단하다. 도훈이 도선이 몫까지 진짜 멋졌어. 내가 이래봬도 박명자야. 식당부터 술 장사까지 안 해본 거 없는 산전수전 이판사판 다 겪은 저런 것들은 혼나봐야 해. 어머니 대단하세요. 그렇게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네요. 저는 이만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행복하게 잘 살라고 응원해주세요. 오늘의 사연을 마칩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공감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